Judy, 닉 와일드. 주차 단속 이상이다. 농담이야. 난폭한 폭주족이 사바나 중앙지역을 휘젓고 다닌다는 보고다. 잡아서 끌고 와.
원래 토끼가 운전을 못해? 아님 너만 못해?
아이고, 미안.
<laughs> 교활한 토끼.
멍청한 여우.
왜이래 날 사랑하면서?
정말 그럴까? 그래, 그래, 맞아. 선생님께선 시속 185km로 달리셨습니다. 창문 내리시죠.
Flash, Flash, 반짝반짝 Flash. 닉.